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첫 번째 내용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 분을 부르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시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 이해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은 어디에 있나요? 땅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사람은 땅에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 하나님은 이 존재 자체가 인간과는 차원이 다른 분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존재이실까요? 하나님은 영원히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태어나시거나 만들어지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으신 그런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의 원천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존재 자체에 있어서 그분이 뜻하시고 목적하시는 것에 있어서 그분이 약속한 것에 있어서는 변함이 없는 그런 신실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시간을 초월해 계십니다. 공간적으로 무한하셔서 어디나 계시는 분, 전지하신 분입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이 가능하십니다. 그 능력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뜻하신 계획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실수도 없으시고요. 실패도 없으신 그런 분이십니다. 이와 같은 존재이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존재가 우리가 기도하는 그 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만 해도 굉장히 가슴 벅차지 않으세요? 여러분, 삼성의 이재용 회장님께서 저의 필요를 다 듣고 계시대요. 그래서 다음 주에 필요한 전자기기들을 보내준대요. 뿐만 아니라 저 미국에 있는 애플의 팀쿡 대표가 제가 요즘에 이 아이패드가 좀 이상이 생겨가지고 바꿔야 될 것 같은데 그걸 다 듣고 알고 계셔가지고 저한테 미국에서 보내주신대요. 생각만 해도 너무 떨리지 않아요? 그것보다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시다는 거예요. 결국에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는요, 하나님의 존재를 정확하게 인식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